원래 바쁘게 움직이라는 운명이거든요, 본인이.
네.
네.
음, 바쁘게 움직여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 어렸을 때는 유복하게 자랐다면 음, 부모님을 일찍 어, 좀 떨어져서 살으라는, 음, 내가 내 재력으로 좀 움직여서 먹고 살으라는 운명, 내가 개발을 해서 먹고 살으라는 운명, 뭔가 추진을 해서 먹고 살고, 내가 또 그 아이디어를 창출을 하고, 내가 또 그 어떤 사회에 나가서 또 이렇게 그 총무를 하면 잘하는 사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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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얘들아 모여라 하면 내 말 한마디에 쫙 뭐 일렬로 모이는 사람, 음, 모이게 하는 그런 리더격인 경우가 어, 많다고 이렇게 딱 나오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딱 봤을 적에는 지금 그 본인이 새로운 길에 들어섰다.
네.
음, 새로운 길에 들어섰고 새 운명을 들어섰는데 깝깝하다. 응?
네.
어, 이게 좋을 것이냐 나쁠 것이냐, 내가 지금 이게 가는 게 위험한 고니 고스톱으로 치면 어, 쓰리 쿠션을 잡을 것이냐
네.
네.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볼 적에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현재 말씀하신 거.
그렇죠?
네.
예.
어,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주 승승장구 할 수 있는, 어, 그런 운이 들어와 있고, 본인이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좀 그 단명사주인 경우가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이, 어, 본인이 이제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해주셨지만 좀 공을 좀 들여서야 조금 편안하게 조금 갈 수가 있고, 놀래는 일이 좀 한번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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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내년 올 겨울하고 내년 봄까지만, 내년 음력 삼월까지만 잘 넘으시면 그 사고수는 막아갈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음, 어, 내년 삼월까지, 지금부터 내년 삼월까지 만약에 차를 타고 이동 중에 내가 깜짝 놀라는 일이 있거나, 이게 사고로 장면을 목격을 한다거나 무슨 일이 터진다.
네. 네.
그리고 내가 심장이 어우 벌렁하고 놀랬네, 그 브레이크를 했네, 그러면 사고 징조예요. 그거는 다음에 일어날 수도 있는.
음.
그럴 때는 차에다가 오곡, 다섯 가지 오곡을 가지고 다니세요.
네.
싣고 다니다가 차에다가 한쪽에다가 받치고, 차를 비상등 켜고 나서 한쪽에다 차를 딱 받치고 나서 그 오곡, 차에 있는 오곡을 가지고 한 주먹 잡으세요.
음.
한 주먹 잡고 차가 네 바퀴잖아요. 그러니까 네 바퀴에다가 그 오곡을, 오곡을 던지는 거예요.
네.
막 떼요.
네.
그렇게 하고 그게 비방이에요.
음.
그렇게 하고 또 차를 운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이제 비방을 하시면 되고, 이게 그 헌 문서 버리고 새 문서 잡으라는 운이 들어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직장도 내가 새로 움직이고 내가 은행을 바꿔도 새 은행을 가야 되고, 또 내가 이사를 가도 어, 작은 집에서 똑같은 작은 집을 가도 이사 가라는 운명이 내년에 들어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위에서 활동을 했다면 아래로 조금 내려오는 운세, 음, 조금 움직이게 될 거예요.
네. 네.
약간 거기에서 어, 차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로 음, 움직일 수 있는 거리로 이사를 하게 될 겁니다.
음.
네.
어, 내려오시면 훨씬 낫고 지금 있는 상황보다는. 그래서 이사를 하고 싶으면 이사를 해도 되고, 또 지금 기존에 그 인연이 없다고 그래도 인연이 새로운 인연이 또 들어와요.
네. 네.
그리고 기존에 인연이 있다면 그 인연이 내년에는 결혼까지 갈 수 있는 운명이 들어와요. 알고 사람하고.
아, 진짜요? 알고 있는 사람하고요?
네.
지금 전혀 그런 게 아.
없어도. 내가 새로운 들어오는 사람이 새로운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아는 사람이
네.
네.
연결을 해서 어, 어, 들어오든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이든 그 사람은 새로 들어오는 사람은 전혀 낯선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래서 내년에 어, 내가 운명에 내 운명에 힘을 가해주는 사람이 내년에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좋은 운이 내년에 들어와서 이제 그 결혼은 좀 한 삼, 사 년 있다가,
음, 딱 그 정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삼, 사 년 있다가 결혼을 하시면 되고, 그 상대방이 이렇게 봤을 적에는 뱀띠는 안 돼요.
네.
어, 뱀띠는 안 되고, 어, 쥐띠나, 어, 용띠가 잘 맞습니다.
음.
어, 쥐띠나 용띠가 잘 맞고, 제가 볼 때는 쥐띠가 제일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은 그 본인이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또 본인이 이렇게 그 부지런하다고 부지런해도 그래도 쥐만큼 부지런하지는 못해요.
네. 네.
어, 그래서 너무 내가 추진력도 좋고 남 하는 거 잘 따라하고 또 눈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네.
본인이.
아, 그래요?
특기가 그거예요.
네.
그래서 어깨 너머로 남 하는 거를 빨리빨리 캐치를 하고, 어, 그리고 또 기계 다루는 일을 이렇게 굉장히 좋아해요.
네. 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에는 잠을 안 자고도 하는 스타일이야.
아, <laughs> 예, 네, 맞습니다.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은.
네.
근데 내가 진짜 싫은 거는 옆에서 아무리 등 떠밀어도 안 하는 스타일이야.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에는 올인을 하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직업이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이에요.
네. 아.
앞으로 직업 바꿀 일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 계통으로, 예, 기술 계통으로 계속 갈 것이고요.
네.
죽을 때까지 아마, 어, 이 계통에서, 어, 끝날 것 같아요. 이 계통으로. 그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남의 밑에 있다가 음, 내 사업을 시작을 음, 프리로 이렇게 가시는, 그러니까 밀물에서 썰물로 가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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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물 물에서 바다로 나가는 운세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큰 바다에 나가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내가 거기서 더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동안 발판을 삼고 어, 치사하고 더러운 거 다 참았던 것이 내년부터 적금을 타는 것과 같아요.
예. 음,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일이 잘 될 거고, 어, 잘 될 거고, 승승장구 할 거고, 생각보다 잘 풀릴 것 같아요. 음, 잘 풀린다고 나오니까, 어, 이럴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은 사람을 좀 이렇게 그동안 알았던 인맥, 친하지 않았던 인맥 좀 많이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것이 본인 지금 직업하고 잘 맞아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사람 어, 동원을 좀 이렇게 어, 중, 어, 선배 후배 어, 만났던 이 관계를 돈독하게 하면 지금 하는 일에 훨씬 가속도가 붙고 그 사람들이 도움을 주는 운이 들어 있어요.
네네. 네. 네. 아.
내년부터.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열흘 있으면 그 운이 시작이 됩니다.
예. 아.
어, 그러니까 어, 기존의 그 전화번호부 이렇게 봐, 이렇게 뒤져가지고 좀 안부 전화, 이제 추워졌잖아요.
네. 네.
안부 전화라도 하고 다 그 사람들이 내 편이 될 수 있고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 말 한마디라도 그 사람이 어떻게 던져주냐에 따라서 내가 작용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렇게 다 할 수 있는 운명이니까 그 사람들하고 잘 유대관계를 다 아, 다져놓으면 괜찮을 것 같고, 또 이런 그 산악회나 있잖아요.
네네.
산악회 왜 젊은 사람들 산악회나 왜 그 왜 무슨 그 왜 무슨 자전거 왜 산악회 있잖아요.
네.
어? 그런 산악회에 좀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어, 어. 자전거 타는 산악회 있잖아요.
네.
그런 특수 모임에 조금 들어가셔서 활동을 하시는 것도 본인한테는 어, 굉장히 좋고, 물보다는 본인이 산이 더 맞습니다.
네.
사람마다 종류가 있는데요.
네.
물보다는 산이 본인한테 더 잘 맞아요.
산이요?
네.
아.
그래서 산악회를 들어가서 그 특수직업이잖아요.
네.
그 취미생활이고 그분들하고 활동을 하면 본인한테 좀 도움이 되고, 본인이 또 그렇게 산을 많이 타시면서 또 어, 장비 가지고 찍고 뭐 이렇게 어, 올리고, 예를 들어서 또 뭐 어, 친구 간에 뭐 어, 어, 동창 간에 서로 교류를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보다 좀 훨씬 편하게 갈 수 있고, 어, 유들유들 부들부들하게 갈 수 있고, 일이 잘 풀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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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뜩이나 잘 웃는 사람이 더 많이 입이 이렇게 올라가 있을 것이고.
좋은 인연도 오고 새로운 음, 어, 일자리도 잘 되고 그래서 내년부터는 잘 풀리는 격이에요. 그러나 사십까지는 잘 풀립니다. 지금부터.
네.
근데 사십부터 오십까지는 조금 주춤할 수가 있어요.
네.
그때 조금 사업을 크게 한다거나 그러면 너무 크게 확장을 한다거나 그러면 그때 조금 어려움이 따를 수가 있어요.
네.
중년에 가서.
네.
그러니까 사십까지는 막 혈기왕성하게 밀고 가도 되는데 사십부터는 사업을 크게 한다거나 확장할 때는 반드시 상담을 받으시고
네.
네.
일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부모자로 봤을 적에는 어, 좀 적다고 나와요.
예.
덕이. 덕, 덕이 적다고 나오고, 어, 형제간에 또 이 부모 간의 우애가 나쁜 편은 아닙니다.
아, 맞습니다.
음, 나쁜 편은 아니고요. 가정에 이 조상에서 내려주는 게 맞네? 본인 집은? 음, 어, 어. 본인은요, 이렇게 그 불리던 할머니, 빌던 할머니, 그냥 절에 가서 그 백팔염주 메고 많이 빌던 할머니, 장광위에서 어, 물 떠놓고 빌던 할머니, 하늘에다가 천신제를 지내던 할머니, 그런 빌던 할머니가 계시고 조상님 전에서 많이 공을 닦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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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본인이 지금 쉽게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선대에서 그거 닦아놓은 걸 본인이 본인 세대에서 받아먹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
어, 그거를 받아먹고 있어서 내년부터는 승승장구 할 거다 이 말이에요. 이 빨간 깃발이 어, 산이에요.
산이요?
음, 이 빨간 깃발은 산을 의미하고 빨간 깃발은 재수를 의미를 합니다.
네.
그러면 본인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많이 닦아놓은 그, 어, 음, 그 원력으로 다 먹고 살고 산을 어, 자주 가면 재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물보다는 어, 산 쪽으로 많이 타시는 것이, 그리고 또 산에 가시면 왜 사계절에 우리는 뚜, 뚜렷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찍어서 올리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 하는 것이 잘 맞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이렇게 봤을 적에는 굉장히 마음속으로 근심이 좀 있다.
네.
음, 현재는 너무 신경을 과민한다 이 말이에요.
네.
왜 그러냐면 내가 어, 잘 될 것 같은데 사람이기 때문에 잘 해야 되는데 이 심적 고통이 어, 좀 스트레스가 강하다 그러세요. 그래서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열흘만 있으면 다음 달로 넘어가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열흘 후부터 운이 들어와서 본인은 괜찮을 것 같고, 조상님의 어, 원력으로 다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다고 그렇게 나와요.
네.
그리고 지금 직업이 천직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 조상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어, 할아버지 때에서 많이 일궈놨어.
예.
할머니 때에서 비른 거보다 본인 집은 할아버지 때에서 많이 일어나서 할아버지들이 큰 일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음, 본인 집에서는 어, 할머니가 걷는 걸음은 종종 걸음이에요.
네.
네.
뭐냐면 일을 따도 조그마한 일 조그마한 일 할머니가 앞서면 조그마한 일이 종종 종종 치지만 할아버지가 앞을 쓰면은 뭐냐면 한 발을 걸을 때도 큰 발을 움직여요.
음.
음, 그래서 작은 거보다는 무덤덤하게 하나씩 터질 때마다 큰 게 뚝뚝 떨어진다고.
음.
하나 터질 때마다. 그래서 작은 거 종종 치면은 쉽게 말하면 일은 바쁜데 돈이 적어.
네.
근데 어, 작은 거 하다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앞서니까 큰 것이 하나씩 툭툭 떨어지니까 덩어리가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본인은 제가 볼 적에는 할아버지께서 주시는 어, 일이 크다고 나와서 괜찮다고 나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
직업 다 좋은 말씀만 해주셨는데 뭐, 뭐 좀 특별히 조심해야 될 거.
특별히 조심할 거는 이제 사람 조심하라고 하고 싶어요.
네.
왜 그러냐면 마음이 여려서 이게 돈 관계,
네. 예.
네.
돈 주면 못 받아요.
네.
어, 친구 관계나 서로의 관계나 어, 형제 간에도 저기 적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돈이 이, 뭐 지금 줄래도 없어요 이런 소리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본인은 원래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으로는 항상 열려 있지만 돈 관계는 하지 말아라.
음.
사람 잃고 돈 잃어요 본인은.
네.
그래서 돈 관계는 안 했으면 좋겠어 사람하고.
네.
그리고 어디다 투자 같은 것도 하지 마세요.
네.
어, 한다면 이제 땅이나 뭐 이런 거
네.
네.
그렇게 하고 어, 내가 볼 적에는 내년쯤에 가서 중국이나 일본 한번 나갔다 오는 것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반 재래시장 말고 관광지 있잖아요.
네. 네.
왜 관광지를 낀 재래시장 뭐 특산품 막 있고 하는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를 한번 갔다 오시는 것도 괜찮다. 왜냐면 공부예요 이것도.
아.
어, 그래서 조금 여유가 돌아갈라 그렇게 해서 한번 중국이나 일본을 한번 갔다 오시는 것도 어, 보는 눈도 커지고 훨씬 지금 하는 일에 도움이 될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사람이 사람을 너무 많이 좋아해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
네.
그러니까 사람을 좀 너무 많이 좋아하지 마시고 항상 좀 약어야 되는데 이 선이 없어 본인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마냥 고야.
네. 네.
그래 네가 좋다면 내가 한번 희생하리 이거잖아.
네.
이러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아닌 건 아니다 끊어줄 줄 아는 것도 어, 세상 살아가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끊고 맺는 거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마냥 좋은 사람보다는 아닌 건 아니다고 끊어줄 수 있는 사람, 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어, 지금 음, 상태에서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돈거래는 근본적으로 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하시다가 만약에 이제 해외를 많이 나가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그 좋은 물건 있잖아요.
네.
어, 가방에다 가지고 와서 많이 소량, 소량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어, 선물식으로 가져와서 하나씩 이렇게 선물을 주면 거기에서 하나씩 일이 툭툭 터질 거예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이 상대하는 사람들한테 빈손으로 가지 말고 항상 어, 적은 거라도 싼 거라도
예. 예.
네.
이렇게 선물을 해서 그 그분들이 일을 하시고 뭐 이렇게 관, 일을 하는데 관계가 연류가 되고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여행을 갔다 오시면 일, 일로 갔다 오든 뭘로 갔다 오든 소량의 돈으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셔요.
네. 음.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돈이 들라고 하면 별게 다 돈이 되거든.
네. 네.
숨 쉬는 공기도 나를 위해서 있는 것 같고 저기 있는 잡풀도 나를 위해서 꽃이 펴 있는 것 같고 그런 행복을 맛보려면 본인이 지금까지 했던 방식보다는 조금 냉정하게 음, 좀 아닌 건 아니다고 잘라줄 수 있는 그런 일을 좀 어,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